오늘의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절 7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과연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니
이렇게 입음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승과 같이 탄식하는 것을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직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킴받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에 거할 때는 주와 따로 거하는 줄 아노니
다 같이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우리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말씀으로 은혜 나눕시다. 네, 오늘 주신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절 7절 말씀을 가지고 영원한 집, 영원한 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자, 여기 이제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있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영원한 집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해석할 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죽은 다음에 하나님의 그 영원한 집이 우리한테 임해가지고 우리 천국 간다 이렇게 해석하는데, 오늘 본문의 의미는 그런 의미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바로 살아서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고 우리가 살아가지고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덧입혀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과연 우리가 여기 있어, 이건 죽은 다음에 이런 게 여기 있어, 여기는 어디예요? 이 땅에서 이 지구촌에서 우리가 살면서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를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니. 사도 바울은 이 땅에 살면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영원한 집을 덧입기를 사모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 덧입어야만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게 된다. 하늘나라 우리가 갈 때에 그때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흰 세마포, 흰 두루마기를 입고 우리 주님 앞에 상급받고 면류관하는 그런 축복을 우리가 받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장막에는 우리가 짐승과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우리 육체의 장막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것이 벗고자 함이 아니고 덧입고자, 영원한 집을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킴받게 하려며, 죽을 것, 사망에 빠진 몸이 영원한 생명, 영생에게 삼킴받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이 뭐예요? 하늘에는 영원한 집, 이걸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려고 보증으로 성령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영원한 집이 우리한테 임하는 건 우리 노력으로 안 되고 우리 힘으로도 안 되고 우리 생각, 감정, 판단으로 안 되고 오직 성령으로 도와주셔야만 우리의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덧입혀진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6절 7절에 보면은 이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에 거할 때에는, 이 몸에 거할 때는 우리 장막, 육신의 장막에 거하면은 주님이 나와 함께할 주와 따로 거하는 줄을 우리 아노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을 하지 아니함이로라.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을 하지 않는다는 건 내 육신의 생각, 감정으로 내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하고 또 느끼고 판단하고 옳고 그르고 따지고 이렇게 살아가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행하라. 믿음은 뭐예요? 말씀대로 살고 성령대로 살아라. 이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보낸 사도 바울의 두 번째 편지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성령 체험도 많았고 성령의 은사자도 많았습니다. 고린도 전서를 보면은 예언하는 자, 통역하는 자, 방언하는 자, 이 방언하는 자 너무 많아가지고 순서를 따라 해야 되고 예언도 순서를 따라 해야 되고 또 그리고 모든 병 고치는 자, 별 은사자가 참 많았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 고린도 교회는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는 교회였습니다. 이 교회 안에 이 근친 상간의 간음죄를 짓는 그런 성도가 있었고, 성도가 아니겠죠. 교인이겠죠. 성령 받았다면 그렇게 할 수 없죠. 또 같은 교회 안에서 바울파, 아볼로파, 또 게바파, 베드로파 하면서 서로 패가름해서 쌈박질하고 분쟁하는 그런 다툼이 끝이지 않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1절에서 땅에 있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지 않아서 결국 이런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집을 무너뜨리고 영원한 집을 덧입으라는 얘기입니다.
아멘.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 땅에 속한 우리 육신의 집, 우리 육체의 뇌세포가 왕노릇하는 그 집을 빨리 무너뜨려야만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나에게 덧입혀진다는 겁니다. 자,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 땅에 속한 우리 육신의 생각과 감정과 판단이 왕노릇하는 그 내 육신의 집을 빨리 무너뜨려야만, 그래야만 성령과 말씀에 인도받아가지고 교회 안에서 이 근친상간의 간음죄를 짓지 않고 또 폐가람에서 옳고 그르고 따지고 선악과 길 걸어가면서 그 분노하고 혈기 부리고 분쟁하는 그런 일이 없어질 거 아니냐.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자, 오늘 현대교회 안에도 목사파, 장로파, 권사파가 있고 또 심지어는 목사 사돈파, 또 사모 사돈파가 이 장로끼리 서로 쌈박질하는 그런 교회도 있습니다. 결국 그들은 모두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대로 땅에 속한 자들이죠. 육신의 집이 아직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 반대파 사람들, 바울파가 아니고 아볼로파나 또 게바파, 베드로파, 게바나 베드로 똑같은 베드로파, 거기에서 이 바울을 비판하죠. 바울의 사도권을 부정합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라고 그러면 안 된다. 왜? 예수님께 직접 교육을 받지 않은 사람이니까. 사도가 아니다. 사입이다. 가짜다. 그래서 비판 정죄하죠. 바울을 욕하고 대적하죠. 근데 사도 바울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들을 향해서 결코 비판 정죄하거나 분노하고 혈기 부리지 않죠. 선악과로 다가가지 않고 생명나무로 다가가죠. 말씀으로 다가갑니다. 오직 말씀과 성령으로 다가갑니다. 왜? 사도 바울은 이 땅에 거하는 땅에 있는 집, 땅에 속한 바울의 육신의 집이 무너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온 땅에 있는 우리의 집은 헬라 원어 성경에서 에피게이오스 오이키아 스케노스라는 단어를 써요. 오이키아 스케노스는 이렇게 건축한 집이 아니고 임시 거주지, 텐트를 말합니다. 임시로 만든 집. 그래 우리 육신에 있는 이 장막에 거하는 우리 육신의 집은 임시 처소라, 임시 거하는 텐트죠. 실제 그렇잖아요. 우리 이 땅에 이 육신이 기껏 살아도 100년, 120년 살고 버리는 겁니다. 뭐 불태워버리는 무덤에 장사해가지고 뭐 구더기가 파먹든지 뭐 흙으로 다 버려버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게 뭐 왕도 끊임없이 천년 만년 왕노릇 살까지 이걸 가지고 그냥 뭐 고집 부리고 주장하고 그냥 판단하고 혈기 부리고 뭐 뱃눈알 굴리고 막 이러고 돌아다니잖아요. 우리가 죽으면은 우리 심장이 멎어버리고 호흡이 정지가 되면은 제일 먼저 썩는 게 뇌세포. 뇌세포가 썩으면은 생각도 못하고 감정도 표시 못하고 판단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뇌세포가 살아있다고 멸망에 가는 것이 왕노릇 하면서 이게 하나님 행세고 지금 돌아다니는 거 아니에요? 목사, 장로, 권사, 집사라고 하면서. 그래서 이거를 빨리 무너뜨리라는 게 이 장막집이 무너져야만 하늘에서 오는 영원한 집이 덧입혀진다는 겁니다. 이 하늘에서 오는 그 영원한 집, 육신의 집은 임시 텐트, 오이키아 스케노스인데, 하늘에서 오는 그 영원한 집은 이건 임시로 지은 집이 아니에요. 그건 완전한 건물, 오이코도메라는 단어를 써요. 오이코도메는 건축된 건물, 또 영적으로 예수님 머리로 계시는 교회, 초대교회를 오이코스라고 하잖아요. 오이코도메에서 나오는 것 단어예요.
그리고 오이코도메는 임시 거주지, 텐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완전한 집, 영원한 집, 영원한 건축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아이오노스, 이 영원한 오이코도메, 이 건축물은 손으로 지을 수가 없는 영원한 집, 시작도 끝도 없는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예요. 이 집을 우리가 덧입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걸 덧입기 위해서는 우리 육신의 장막의 집, 내 육체의 집이 무너져야 한다는 거예요. 내 생각, 내 감정의 집, 내 판단의 집이 무너져야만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오이코토메스가 나한테 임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영원한 집, 오이코도메를 우리가 덧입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오늘 본문에 보면은 첫 번째로 1절 4절에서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죽을 것, 이 사망에 빠진 것. 만일 땅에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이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과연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니 이렇게 입으면 벗은 자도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이 장막에는 우리가 짐승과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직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결국 영원한 집을 덧입게 하기 위해서는 이 죽을 것, 사망에 빠진 놈이 생명에게 삼킨 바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죽을 건 뭘까요? 죽을 것, 사망에 빠진 놈은 이 선악과 따라가면 죽인 영원한 사망이에요. 선악과 따라가면. 내 생각에 내가 옳고 그른 거 따지고 비판 정죄하면 막 그게 목사가 돼도 소용없고 권사 집사 뭐 장로 돼도 소용없어요. 옳고 그른 거 따지면은 그건 죽을 것이에요. 사망에 빠진 놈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게 옳다고 그러잖아요. 자꾸. 아주 믿음 좋다고 그러고 뭐 나라를 구한다고 그러고 뭐 아유 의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뭐 죽을 것들이에요. 그거 다 사망에 빠진 놈들이에요. 이게 생명에게 삼킨 바가, 생명은 뭐예요? 생명은 예수님이 길과 진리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에 삼킨 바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멘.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말씀에 삼킨 바가 돼야 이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가 되는 겁니다.
아멘.
이 사망에 빠진 놈이 생명길을 걸어가게 되는 겁니다. 또 70번씩 7번 용서하라. 이 말씀에 삼킨 바가 돼야 돼요. 그럼 원수가 없어지잖아요. 적용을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살면서 참 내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 있었다면, 내 남편 때문에 속이 뒤집어지고 기분 나쁘고 속상하고, 또 내 아내 때문에 속이 뒤집어지고 기분 나쁘고 속상하고, 부모 때문에, 자녀 때문에, 형제 때문에, 친척 때문에, 이웃들 때문에 내 속이 뒤집어지고 기분이 상했다면 그건 나한테 좀 선악과가 있는 거예요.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이고, 그건 난 죽을 것이요. 지금 사망에 빠진 몸이란 말이에요. 근데 잘났다고 떠들고 있어요. 이 사망에 빠진 놈들이 말이에요. 이게 생명의 삼킨 바가 돼야만 영원한 집이 덧입혀진다고 그러는데, 생명이 뭐냐 말이에요.
아멘.
말씀이 생명이란 말이에요. 예수님 말씀이. 예수님이 길과 진리와 생명인데 말씀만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란 말이에요. 내 생각, 내 감정, 이거는 생명이 아니에요. 이건 죽음이요. 영원한 사망이요. 선악과이기 때문에 죄로 오염된 그 썩어빠진 뇌세포, 그 따라가지 말고 생명에게 삼킨 바가 되라는 얘기예요.
아멘.
말씀에 삼킨 바가 돼야 돼요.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말씀에 삼킨 바가 돼야 되고, 70번씩 7번 용서하라 하는 말씀에 삼킨 바가 돼야 돼요. 이 두 가지 말씀만 적용한다면 우리 삶이 천국으로 바뀌어요. 그렇게 고단하게 살지 마세요. 피곤하게 살지 말고. 왜 기왕 예수 믿으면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하게 살아야지. 기뻐하고 감사하고 말이야. 행복하게 살아야지. 뭐 그리고 옳고 그르고 따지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기분 나쁘고 속 뒤집어지고 말이야. 옳고 그르고 따지고 말이야. 막 그냥 눈내리 깔고 다니고 말이야. 뱃눈을 굴리고 돌아다니면서 죽여라 살려라 뭐 이러고 돌아다니고. 그래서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어야 영원한 집이 나에게 덧입혀진다는 겁니다. 그게 오늘 1절 4절 말씀이에요.
아멘.
자, 두 번째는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성령을 선물로 받으라는 얘기예요. 5절 말씀에서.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 이거 영원한 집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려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자, 우리가 이 진리, 또 말씀, 이 생명, 그 생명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생명에 삼킨 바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원래 이게 죄로 오염돼가지고 사망에 빠진 몸이기 때문에 내 생각, 내 감정은 절대로 생명에 삼킨 바가 되지 못해요. 그래서 이게 내 생각, 내 감정, 이게 죽고 말씀으로 인도를 받을 생명의 삼킨 바가 되는 그건 성령이 오셔야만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성령을 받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초대교회 때 사도들이 예수님한테 3년간 열심히 훈련받았지만 그게 안 되잖아요. 전부 말씀의 통치를 못 받잖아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뭐 고기 잡으러 가는 놈들, 농사지러 가는 놈들, 장사하러 가는 놈들 다 붙잡아다가 마가의 5장 다락방에다가 몰아놓고 기도해서 성령 받으라고 했지.
성령 받으니까 그들이 자기를 부인할 수가 있고 생각, 감정 따라가지 내 판단 안 따라가고 말씀을 성령 따라가지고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기까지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었던 말이에요. 이게 바로 생명에 삼킨 바 된 자들이에요. 원수가 나타나도 나를 감옥에 쳐넣어도 나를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도 결코 기쁨 감사 빼앗기지 않고 오늘 사도 바울처럼 비판 정죄가 안 나와요. 나를 욕하는 놈들, 나를 대적하는 놈들, 핍박하는 놈들. 근데 우리 요즘에 예수 믿는 것들이 말이요, 조금만 더 손해 그걸 견디질 못해. 막 같이 대항하고 심지어 법정에 고소까지 하고. 그게 예수 믿는 거예요. 마귀 믿는 거죠, 마귀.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영원한 집을 덧입기 위해서는 성령을 선물로 받지 않으면 절대로 영원한 집을 덧입지 못합니다. 성령 선물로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해서 죄 사함 받고 성령 선물을 받아야 됩니다. 자, 회개가 뭘까요? 회개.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거 회개 아니에요. 종교행사지. 그리고 또 지 생각 지 감정 살아가는 게 무슨 회개입니까? 회개는 성경 제가 이렇게 열심히 읽어보니까 회개표가 나타나더라고요. 회개표는 첫 번째가 자기 부인이에요. 자기 부인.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말씀. 회개하면은 자기 부인이 돼야 회개가 되는 거예요. 자기 부인 못하면은 회개 아무리 했다고 해도 회개가 아니에요. 그거는 자기 길을 가는 거죠. 회개는 돌이킨다는 얘기, 돌이켜서 고친다는 얘기인데 자기 생각, 자기 감정 타는 게 무슨 회개예요? 아무리 잘못해서 용서하세요. 그거 회개 아닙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못 박는 게 회개입니다. 두 번째는 소유를 버리는 게 회개. 내 거라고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 거라고. 말로는 주의 종이 된다고 그러는데 소유를 버리라 그러면 절대로 안 버려요. 끝까지 그러면 소유는 움켜쥐고 뭐 하늘나라까지 갈지 모르지만 그거 갖고 갈지 모르지만 그거 버리고 하나님께 등기 이전하고 하나님이 관리하도록 한다. 하나님이 관리하도록. 내 게 아니고 하나님 거란다. 근데 그거를 못한다. 목사도 못하고 장로, 권사, 집사는 더 못하고. 이 소유권 등기 이전되는 표가 나타나야 회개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모든 것, 내 재산이든지 내 모든 소유물이든지 모든 것들이 주님의 것이다. 근데 주님의 것이지만 주님이 이걸 다 달라고 그러면 너 11조만 나한테 내라. 그럼 네가 다 준 걸 내가 알겠다. 근데 11조도 못해요. 11조.
이러면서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죠. 그래서 회개는 소유물을 버리는 게 회개예요. 소유물을 버리는 것. 그리고 회개는 말씀과 성령 인도를 받아가지고 열매가 나타나는 게 회개입니다. 어떤 열매? 성부 아버지의 뜻이 나타나는 게 회개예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게 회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타나는 게 회개예요. 온유하고 겸손한 게 회개입니다. 성령의 아구 열매가 나타나는 게 회개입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해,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게 나타나야 회개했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아무것도 안 나타나면서 뭐 눈물 질질 흘리고 회개했다고 그러고 뭐 방언이나 울랄라 꿀랄라 하면 뭐 자기가 뭐 하나님 된 것처럼 돌아다니냐. 천만의 만만의 말씀이에요. 죽을 몸입니다. 사망에 빠진 몸이에요. 영원한 집은 이 땅에서 덧입어야 돼요. 죽은 다음에 덧입으면 늦어요. 주님 모른다 그래요. 이 불법을 행한 놈들아, 내가 떠나가라고 책망받고 내가 쫓김을 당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이 죽을 이 장막, 이 사망에 빠진 몸, 이거를 장사 지내버리고 이걸 무너뜨려버리고 파괴해버리고 그리고 영원한 집을 덧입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회개해서 죄사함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아야만 영원한 집을 나에게 덧입혀지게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6절 7절을 보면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에 거할 때에는 주와 따로 거하는 줄을 아노니. 이 말씀이 참 아주 의미 있는 말씀이에요. 몸에 거할 때는 뭐예요? 우리 육신의 장막에 거할 때, 우리 육신의 장막대로 살면, 내 생각, 내 감정대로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면은 주님과 함께 갈 수 없다. 따로 거한다는 얘기예요. 주님과 별거 된다는 얘기예요. 따로 거하는 줄 아노니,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을 하지 아니함이노라. 사도 바울은 보는 대로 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에서 뭐 나를 욕하고 뭐 사이비다, 저 가짜다 뭐 이러고 별로 욕을 다 해도 나 보는 것으로 하지 않는다. 믿음으로 한다고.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말씀과 성령으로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육신의 장막을, 이 땅에 있는 장막을 무너뜨린 것처럼, 아니 나는 완전히 무너뜨리지 않고 그걸 푯대를 지금 달려나가고 있는데 너희들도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그거 무너뜨려라. 그럼 자유함 있게 될 것이다. 왜 그 교회 안에서 간음죄를 저지르고 말이야. 왜 교회 안에서 옳고 그른 따지고 말이야. 선악과기 그거라고 분당질을 하고 폐가론을 하고 분리해서 싸움박질하고 있냐 말이야. 이걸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행하는다는 것, 그건 바로 믿습니다가 믿음이 아니죠.
믿음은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 믿음이고, 말씀과 함께 사는 것이 믿음이고, 성령과 함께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마가복음 1장 15절에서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믿음 뭐냐? 회개한 사람들 나타난 열매로서의 믿음이에요. 내가 믿는 믿음이 아니에요. 내가 뭐 십자가 믿어 구원받는다. 천만에 만만의 말씀. 그런 거 생각, 감정, 그 느낌, 네 논리 그거 다 버려야 구원받는 거지. 네가 입으로 고백한다고 뭐 CCC, 뭐 사영리, 뭐 영접기도를 했다고 구원받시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내 삶의 현장에 정말로 회개해서 이 복음, 말씀이 내 삶 속에 나타나는 것. 그래야만 말씀이 내 속에 거하고 말씀이 내 몸에 거하면은, 그러면은 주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말씀도 함께하고 성령도 나와 함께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육신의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판단하고 옳고 그른 거 따지고 분하고 혈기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요거 한마디만 적용을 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 남편이 하는 일, 아내가 하는 일, 부모 자녀가 하는 일, 형제 자매 뭐 친척들이 하는 일, 이웃과의 관계에서 눈에 보이는 대로 행하면 기분 나쁘고 속상하잖아요. 그렇잖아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먼저 다 아시잖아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잖아요. 네, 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말씀의 진리를 참 얼마나 깨닫고 얼마나 이거를 깊이 있게 이걸 적용을 할지 참 의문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주시는 대로 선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믿음으로 행하라 하는 것, 내 눈에 보이는 대로 하지 말고, 내 생각 내 감대로 하지 말고, 내 판단대로 하지 말고 믿음으로 행하라는 것은 오직 주님 말씀과 살고 성령과 살아야. 그럼 반드시 거기 열매가 나타나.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세 가지 열매입니다. 열매는 항상 세 가지야. 성부, 아버지 하나님의 뜻, 또 예수님 성품, 성령님의 아구 열매. 이게 나타나야만, 그래야만 비로소 우리 육신의 그 장막, 땅에 있는 집을 무너뜨렸다 할 수 있고, 그리고 영원한 집이 나에게 덧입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완성되는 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을 보면 푯대를 향해서 달려간다고 그랬습니다. 이건 물론 영원한 집을 덧입기 위해서 뒤에 거 잊어버리고 앞에 푯대를 향해서 달려간다. 교만 떨지 말고 겸손하게 자, 말씀 붙잡고 성령 붙잡고, 오늘 이게 말씀 깨달으면 내일 아침에 또 넘어져. 사단이가 주님 오시는 날 이 결박돼가지고 없어지기 때문에 사단은 은혜 받으면 곧바로 뺏어가요. 그러니까 저들 건방 떨지 말고 우리 한 겸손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말씀 붙잡고 성령 붙잡고 매일매일 참 우리 몸의 육신에 속한 이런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 내가 사는 것이 내 속에 말씀은 성령이 살아서 영원한 집을 덧입혀지는 그런 복.
이제는 내 이 사망에 빠진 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집이 원하는 대로, 말씀과 성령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서 지금 주님 만날 때 정말 잘해서 칭찬받고 상급받고 면류관 받는 그런 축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주님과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오늘날